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들어갔다 나오면 1분이면 끝나요. 쓱싹 쓱싹 문대기만 하면 되니까. 만데.
저때 우리 얘기할 때 그게 얼마였었지? 새로 금액을 해서 줘봐.
<laughs> 진짜. 사장님 이거 나 감량기도 진짜 팬티까지 다 벗었어요.
아, 됐다 그래.
그럼 뒤에 빼고 그냥 해. <laughs>
너무 비싸니까 삼촌이 더 해줄 수 있는 거를 생각해보고 전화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사자랑 호랑이랑 싸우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계약서 써야죠. 여기 싱크대가 엄청 얇고 기네요. 세척기 설치한 업체인데요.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 뭔지 안다. 안 한다. 근데 마침 주방에서 이모님이 설거지를 하고 계셨어요. 바로 차에서 시연기 내려가지고 거기는 그릇 다 설거지 싹 다 해드렸죠. 그 자리에서 계약하자고. 물론 이제 문전박대 당하면서 많은 일들을 겪었죠. 근데 뭐 그런 걸 당했다고 해서 계약이 되고 안 되고의 일희일비보다는 그냥 매일 내가 하루 최선을 다했다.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해서 고객들은 절 찾아주지 않거든요. 제가 직접 찾아뵙고 그런 노력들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영업이 좀 잘 안 됐더라도 이번 달 내가 영업을 최선을 다했으면 분명히 다음 달, 다다음 달에는 노력했던 게 돌아올 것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스코 리테일에서 초음파 식기세척기랑 음식물 감량기 영업하고 있는 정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가시는 곳은 설치를 하러 가시는 거예요?
이제 설치 끝나고 나서 결제를 받고 사용법 설명이라든지 고객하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사장님들께서 저를 보고 계약하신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가서 설명드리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직접 가고 있습니다.
직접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초음파 식기세척기 영업한 지는 딱 만 3년, 4년 차 됐습니다.
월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제 월급으로 책정해서 가져가는 금액은 2,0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39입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는 어떤 일들을 좀 하셨어요?
주로 이제 통신 대리점 일을 오래 했습니다.
영업직에 계속 계셨던 거네요.
예, 맞습니다.
다른 영업직 중에 계시다가 여기로 또 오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대리점 할 때 대리점 사장님들도 이제 투잡으로 이제 초음파 세척기 영업을 많이 하시니까 일단은 서브 개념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던 건데, 첫 상담부터 계약이 이루어져서 더 자신감이 생겨서 딱 3개월 만에 하던 마지막 대리점까지 정리하고 초음파 세척기 영업으로 완전히 뛰어들게 됐죠.
세컨 잡으로 시작하셔가지고 그걸 뛰어넘을 정도로 잘할 수 있었던 비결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처음 시작할 때는 더 많은 사장님들을 이제 만나고 싶어서 쿠팡이츠 배달을 알바로 좀 했었어요. 그렇게 해야 이제 업주님들 한 번씩 뵙고 브로셔 드리면서 입이라도 한번 떼보고 설명 한번 해보고 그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이 되어야 세척기를 왜 써야 되는지 제가 영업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마음도 모른 채 일단 이거 좋으니까 써보세요 이거보다는 마음을 알고 어디가 가려운지를 빨리 캐치를 해야 영업이 잘 될 거라고 판단이 드니까 그렇게 이제 트레이닝 연습을 좀 한두 달 정도 했죠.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감량기 설치 다 끝났는데 확인해 보셨어요?
예, 예.
예, 이따 뵐게요.
네.
네.
고객님을 대할 때 톤이 확실히 달라지시네요.
아, 그쵸. 톤부터가 일단 약간 솔톤으로 올라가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쁜데 왜?
아니, 왜?
고운데 왜? 요게 가장 중요한 거야. 요게. 이거는 넣지 말라는 거야. 여기 지금 써놓은 거야. 넣지 말라는 거.
이것도?
이것도 마모된 거는 드러내고 저 새 거를 다시 이제 채워주고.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드러내?
내가 지나가다 들리면 되지. <laughs> 내가 지나가다 들러서 넣어주면 되지요. 요거 새로 다 짜갖고 온 거야. 제가 공간 죽어 있었잖아. 여기 초음파도 있으면 훨씬 편할 건데.
너무 비싸. <laughs> 하고 싶은데 비싸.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불판을 보니까 여기서 닦아요? 그럼 무조건 초음파 써야 돼. 그럼 여기 공간이 딱 630 남거든요. 그럼 여기 싱크대를 짜드리면 돼. 900이나 1000짜리 딱 들어가면 딱 맞아.
근데 한번 싸게 해주나?
아, 일단 와보세요. 그럼 초음파 들어갔다 나오면 1분이면 끝나요. 쓱싹 쓱싹 문대기만 하면 되니까. 이만데.
접대 우리 얘기할 때 그게 얼마였었죠? 새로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금액을 해서 줘봐.
아 <laughs> 진짜. 사장님 이거 나 감독님도 진짜 팬티까지 다 벗었어요.
아, 됐다 그래. 아, 진짜.
어? 그럼 뒤에 빼고 그냥 해. 사장님 그 뒤에 뭐 붙는 거 싫어하니까.
<laughs> 너무 비싸니까 삼촌이 더 해줄 수 있는 거를 생각해보고 전화해.
<laughs> 하실 분인데 이제 가격으로 약간 밀당을 너무 잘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아, 그럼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사자랑 호랑이랑 싸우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만약에 처음부터 할 마음이 없으면 가격 더 깎아달라 이런 얘기조차 안 하시거든요. 한 8, 90% 이상은 사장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하실 분이다. 계약서 써야죠. 뭐 내가 얘기한다고 에이 더 깎아봐 더 깎아봐 이러지.
나야 엄청 싸게 달라고 그러지. 내가 얘기하면. 내가 불러 그럼?
불러봐요. <laughs>
안 되면 말고. 계약서 써?
힘드네 오늘. <laughs> 이 금액에 내가 해본 적이 없어. 해요 그러면.
여기야?
<laughs> 계약하시나요?
네, 여기 사업자, 여기 거 사업자.
오늘 이렇게 계약 한 건을 성공하셨네요.
예, 했습니다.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똑같습니다. 늘 하던 일이고 이분은 하실 줄 알았어서. 하실 분들은 처음 느낌부터 다르거든요. 이 사장님이 만족도 높게 잘 쓰시고 주변에 좋다더라 입소문만 잘 내주시면 그걸로 성공한 거죠 뭐.
방금 고객님 같은 분들은 어떤 성향인가요?
처음 계약하기까지는 깐깐하시지만 식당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아는 사장님들 많으니까 자기가 써보고 괜찮으면 누군가 세척기 필요하다거나 뭐 초음파 알아보고 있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제 연락처 주고 해라. 소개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번 관계 맺어놓으면 오래 갈 수 있는 분이고, 지금 잘 해놓으면 저 매장이 안테나 매장이 돼가지고 제가 먼저 1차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영업에 있어서 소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이유도 한 달에 보통 소개건이 3대에서 4대 정도는 가지고 가야 롱런 할 수 있는 비결이죠. 고객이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하는 것들을 제가 대신해 주면 사장님들이 작은 거라도 되게 고마워하거든요. 세척기뿐만 아니라 뭐 배수, 배관, 뭐 전기 관련해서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진행해드리기도 하죠. 한 번은 예전에 카페 사장님이 온수기가 고장나가지고 AS를 불렀어요.
네.
근데 거기서 실수로 카드를 수리비를 2번 결제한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아, 온수기 이 업자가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해준다 해놓고 또 뭐 일주일이 지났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해가지고 그거 지금 당장 입금해줘라 하고 바로 5분 안에 그 사장님 계좌로 입금시켜줬습니다.
고객과 이제 뭐 영업사원 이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아는 사람 느낌이네요.
예, 맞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사장님이 저한테 신뢰관계가 생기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정 대표한테 전화해봐, 정 대표가 알아서 해결해 줄 거야, 이렇게 되니까 네, 저는 그거를 목표로 영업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굳이 버블 키지 마시고 요거 세척 버튼만 눌러서. 그렇죠. 다른 집은 그렇게 많이 쓰십니다. 엄청 까다롭게 테스트 6개월간 했거든요. 해군 군함에는 전사 최초로 저희 제품 들어갔습니다. 이 기름기 지금 분해되고 있는 겁니다. 스모그가. 지금 하얀색 피어 올라오는 거 기름기 다 벗겨지고 있는 거예요. 한 달 반 지나면 이거 묵힌 것까지 다 벗겨집니다. 5분 담가놓는데 이 정도예요.
직접 고무장갑까지 끼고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초창기에는 우리가 막 바쁜 시간에 와서 막 한 시간씩 설거지도 같이 해주고 그렇게도 영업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백날 잘 됩니다 잘 됩니다 하는 것보다 본 제품 보시고 실제로 잘 되는 걸 느끼셔야 신뢰가 가는 거니까.
여기도 그러면은 영업을 오셨던 거예요?
네, 8월 15일 빨간 날이었는데 직원들 다 쉬는 날이어서 제가 직접 찾아뵙고 설명하니까 뭐 오래 안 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서 썼습니다.
빨간 날인 거 상관없이 무조건 영업 다니시는 거네요?
아, 네, 그렇죠. 영업은 뭐 빨간 날이고 뭐 휴일이고 없죠. 네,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네, 다음 주에 다시 방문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싱크대가 엄청 얇고 기네요. 아니, 저 여기 옆에 프랭크버거에 세척기 설치한 업체인데요. 컴포즈도 저희 제품 되게 많이 설치돼 있어서 전국에 한번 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커피 사러 오셔서 또 틈새 영업을 하시네요.
아, 그럼요. 한 군데 설치하면 그 주변 업장에 한 번씩 무조건 다 들어가서 인사하고 제가 얼굴 한번 들이밀고 명함 드리고 하면 제 생각이 먼저 날 테니까.
현장에서 영업을 하시잖아요.
네.
거절하시거나 좀 불쾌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있죠. 좋은 사례도 있고 나쁜 사례도 있는데, 좋은 사례 같은 경우에는 아, 나 뭔지 안다, 안 한다. 근데 마침 주방에서 이모님이 설거지를 하고 계셨어요. 그 설거지 쌓여있는 거 가만 냅둬라, 내가 설거지 다 해줄 테니까. 바로 차에서 시연기 내려가지고 거기는 그릇 다 설거지 싹 다 해드렸죠. 원래 손설거지 하시던 시간보다 절반 이상 설거지 시간이 줄어들어 버리니까 그 자리에서 계약하자고. 물론 이제 문전박대 당하면서 많은 일들을 겪었죠. 근데 뭐 그런 걸 당했다고 해서 뭐 일희일비 할 것도 없고 10군데 가서 두 군데 이제 계약하면 된다는 생각이니까, 초창기에는 아, 왜 안 되지? 내가 뭐가 부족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계약이 되고 안 되고의 일희일비보다는 그냥 매일 내가 하루 최선을 다했다. 계약이 안 된 업장은 한 번 더 찾아가서 두 번 더 찾아가서 막 바쁜 업장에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시켜놓고 그냥 제 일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사장님이 아, 그냥 하나 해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laughs> 예를 들어 섭외지 두 군데를 받았다고 해서 딱 두 군데만 가면 그거는 이제 실패한 영업사원이고, 어떻게든 약속을 만들어서 커피를 한 잔을 하든 식사를 하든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고객들은 저를 찾아주지 않거든요. 제가 직접 찾아뵙고 그런 노력들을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번 달이 영업이 좀 잘 안 됐더라도 이번 달 내가 영업을 최선을 다했으면 분명히 다음 달, 다다음 달에는 노력했던 게 돌아올 것이다.
대표님이 생각하는 좋은 영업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영업이라는 게 이로울 영이잖아요. 누군가에게도 이로워야 돼요. 저도 이로워야 되고 소비자도 이로워야 되고 사장님이 보탬이 되고 도움이 돼야 결국은 제가 돈을 벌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귀찮아하는 거, 불편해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걸 제가 대신 해드리면 그로 인해서 이제 파생되는 영업의 이익은 굉장히 큰 거죠. AS적인 부분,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 즉각 대응을 해주고 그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쌓이다 보니까 우리한테 산 세척기가 아닌데 타사 제품을 쓰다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저한테 전화가 오고 이제 작은 것들이 계속 매일매일 쌓이는 거죠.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 뭐 6개월이 됐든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그런 고객들이 나에게 쌓여서 매달 소개건이 뭐 3건 4건씩 발생하는 그게 이제 좋은 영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뉴스를 봤는데 초음파 식기세척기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약을 하면은 나중에 환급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사기를 좀 치신 영업사원들의 사례가 있더라고요.
예, 꽤 많죠. 누구는 세제를 4년 동안 계속 준다는데 누구는 뭐 얼마를 payback 해준다는데 그런 거 다 사기니까 속지 마십시오. 근데 저는 그런 약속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계약을 못 할지언정 못 지킬 약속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 않습니다. 대신 품질 좋은 제품 저렴하게 쓰실 수 있게끔 편하게 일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 스스로에게 떳떳한가 아닌가 생각해보면 딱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리 그런 분들이 있어도 제가 떳떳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소비자한테도 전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매직으로 칠해 놓으시면 일하시는 분들도 편하니까. 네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지방 가신다고.
문경에 결제 받으러 갑니다.
아, 근데 이 정도로 계속 이제 돌아다니시고 집 가면은 거의 뻗으시겠는데요?
하루 열심히 일했다는 증거죠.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저는 뭐 촬영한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저 하는 일 그대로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결과가 좋았고 만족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공식 질문인데요. 오늘 하루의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결제 받은 거 플러스 지금 계약한 거까지 하면 300에서 400 정도 되지 않을까.
이루고 싶으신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이제 이 건물 보는 거 좋아하는데 작은 꼬마 빌딩이라도 사서 우리 회사 사옥 그쪽으로 옮겨가지고 우리 회사 로고가 달린 건물에서 월세 안 내고 영업하는 게 제 꿈입니다.
전국에 있는 다른 모든 영업인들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끝까지 버텨라. 버티다 보면 나의 시기가 오고 나의 시절이 온다. 근데 지금 영업 성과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갖고 끝까지 버티면 큰 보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